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먼저 잡자.
형 밸런스 잡아요 밸런스. 손그립 잡혔어 손그립.
그립 잡고 그립 잡고 그립 꼽혀. 오케이 C C.
오른발로 민다. Reverse reverse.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케이.
선수분들께서는 경기 번호 및 매트 번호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은자 잘하고 있다.
반드시 확인 바랍니다. 경기 번호 및 매트 번호를
형 발 빼요.
은자
확인하지 않으실
일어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천천히 해 천천히.
경우
은자 호흡하고 천천히 해 천천히. 점수 들어갔다.
형 half guard 잡아 half guard.
은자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된다. 눌러놓고 있으면 된다. 얼굴 죽이고 얼굴 너무 가까이 오게 하지 말고.
형 half guard half guard.
그렇지 잘하고 있다. 은자 네가 급한 거 없대. 네가 움직이지 말이 눌린다. 얼굴 죽여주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렇지.
형 얼, 얼굴 눌러요 얼굴.
화이트 남성부 adult
잘 잡고.
초크 초크 조심 초크 조심하면서 초크.
76체급의 김건한 선수, 김건한 선수 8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초크 조심하면서 천천히 올라와요 천천히.
양발 밸런스 잘 잡고 있어야 돼. 그 범준이 형 하는 거잖아. 날라가니까 밸런스 오케이. 천천히 하면 되겠다.
형 무릎 꿇으면서 일어나면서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한 거 없다.
자 그립부터 그립부터 목 그립 목부터 목 목부터
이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겨드랑이도 생각해보고.
다리 다리 못 들어오게 다리 못 들어오게
지금 촉.
손 조심하면서 한번
그러니까 지금 초크 안 들어가니까 천천히.
자,
어.
형 도망가는 거 도망가 다리 풀 다리만 다리 먼저 풀어요 다리 먼저 목 보호하면서 다리 풀고
네네. 일단 허리 제끼고 훅 넣어야 돼. 훅 넣으면서 초크하고 점수 들어갔고.
김 이근주가.
이제 허리 죽여야 돼. 허리 쭉 짜고.
형 다리 다리를 하나 풀어줘야 돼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여기. 이제 허리 죽이고 해야 되고 초크랑 같이 해봐. 그리고 네가 급할 필요 없으니까 천천히.
잘한다.
이제 점수 다 들어갔다.
형 천천히 천천히 그립을 내주면 안 돼요.
이제 방심만 안 하면 되겠다.
화이트 남성 adult 마이너스 70체급의 정우진 선수, 임관우 선수 매트 5번, 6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립 다 잡고, 오케이.
만들어 놓고 sweep해도 되겠다.
데라이바 데라이바 형. Berimbolo 조심하고 데라이브 들어와요.
다 만들어 놓고 sweep해도 되겠다.
오케이.
선수분들께서는 호명 후 5분 내로 경기에 참여하지 않으시면 실격 처리되오니
무릎 세워야 돼 무릎 세워야 돼.
근자 들어오는 스타일
오케이 나 lasso 풀고 lasso
반드시 경기
아니니까 다 만들어 놓고
풀고.
번호와 매트 번호를 확인 후 경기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해도 되겠다. 급하게 sweep할 필요 없고 네가 만들어 놓고 해도 된다.
다시 한번 안내
Scissors scissors 조심
여유롭다.
말씀드립니다.
응?
scissors.
진짜 여유롭다.
선수분들께서는 호명 후 5분 내로 경기에 참여하지 않으시면 실격 처리되오니 반드시 경기 번호 및 매트 번호를 확인 후 경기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립을 먼저 뜯어야 돼 그립을. 그립이 잡혀 있어 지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3번 매트 7경기 김현규님 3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잠깐 가, 가 있을게. 네네.
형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흔들어야 돼요. 잡은 상태에서.
그렇지. 어, 눌러놨다. 해야 돼. 근자 눌러놨다. 어, 니 잘하는 거 잘하고 있다.
형 움직여야 돼요. 한번 흔들어야 돼요. 흔들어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요. 상체 확 당기면서 흔들어야 돼.
안내 말씀드립니다. 5번 매트 3경기 최재훈님 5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재훈님 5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자 막 submission 할 필요도 없고 천천히 하면 된다. 굳이 시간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수 안 들어갔고 근주. 근자 천천히 하자. 호흡만 터트려라. 이 경기는 호흡만 터트려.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돼. 적극적으로. 오케이. 아 다시 트라이앵글 조심 트라이앵글.
오, 제발.
조심 조심. 밸런스를 세워야 돼. 오케이. 다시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단 일어나야 돼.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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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오케이. 다시 일어나고 오케이. 일어나고 오케이. 그립을 잡아야 돼 형. 아.
7번, 8번 경기 매트 번호
밸런스 밸런스.
근자 submission 시켜라. 근자 submission 시켜라.
경기 번호 1번에서 10번까지 선수분들께서는 매트 10, 매트 7번, 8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형 그립 그립 조심해요. 초크 노려 초크 노린다.
매트 7번, 8번의 경기 번호 1번에서 10번 선수분들께서는 7, 8 매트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초크 노려 초크. 목기 조심해야 돼. 초, 초크 노리고 있어 지금. 시간 보고 초크 끝낼 생각에.
등자 submission 하자.
화이트 남성부 adult 마이너스 82.3체급의 박경용 선수, 김석준 선수, 임종우 선수 매트 9번, 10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탈출 형 탈출부터 해야 돼. 탈출부터 돌리고 형 등 뒤로 올라타 등 뒤로 올라탈 거예요. 손부터 뜯어내면서
6번 매트 정우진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 잘하는 거, 형 잘하는 거 도망가기 도망가기 다리를 내주면 안 돼.
화이트 남성부 adult 마이너스 70kg 정우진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손 손에 손부터 뜯어내 손에 집중해요. 손 손 손 뜯어내고 초크 들어 초크 들어왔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요 잘했어요.